A라고 하는 점의 x좌표를 우리가 A라고 해봅시다. A이면 이 그래프 위에 있으니까 y좌표는 2a 플러스 k가 될 것이고요. B라는 점의 x좌표를 B라고 하면 y좌표는 2b 플러스 k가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각각의 점들을 우리가 좌표를 지정하는 거예요. 그럼 여기는 P는 A, 0, Q는 뭐가 되겠죠? B, 0, 요 R은 뭐가 되냐면 x절편이니까 y가 0이면 마이너스 2분의 k, 0이라는 좌표가 될 겁니다. 왜 이렇게 좌표를 설정했냐? 삼각형의 넓이로 가려고 그래요. 삼각형 APR은 APR이 이거래요. APR 2분의 1 곱하기, 자, 높이가 어떻게 될까요? 자, 2분의 1 곱하기, 오케이, 요 길이를 잘해야 되겠죠. 길이는 오른쪽 점에서 왼쪽 점을 빼는 거죠. 좌표값이 아니라 요게 길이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수직선상의 두 점 사이 거리는 여기를 x1, x2라고 한다면 오른쪽에 있는 x2 빼기 x1을 해줘야 요 길이가 나옵니다. 그래서 길이에 해당하는 게 마이너스 2분의 k 마이너스 a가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건데 좌표가 2a 플러스 k니까 좌표가 그러니까 또 길이로 만들어 주려면 이 좌표에 뭐를 붙여야 해요? 그렇죠. 마이너스를 붙여야죠. 이게 APR이에요. 그 다음 BQR은 좀 쉽겠다. BQR은 양수 쪽이 많으니까 2분의 1 곱하기, 자, 여기 밑변의 길이가 어디서 잡냐면 여기가 B였죠? B 마이너스니까 B 플러스 2분의 K 이렇게 될 거고요. 높이는 바로 이게 높이가 되네요. 2B 플러스 K가 됐어요. 여기를 좀 정리를 했더니 얘와 얘의 합이 그랬는데 식이 좀 복잡해요. 복잡한데 한번 정리해 봅시다. 이렇게 합시다. 여기 2분의 1이 밖으로 빠져나온다고 치면 4분의 1이 되면서 여기는 자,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죠. 얘의 제곱 더하기 여기도 2분의 1이 밖으로 빠져나온다고 하면 4분의 1에 여기는 2b 플러스 k의 제곱이 되네요. 그러면 자, 이 전개했다고 치면 4분의 1에 음수니까 4에 자, 정리합니다. 4a 제곱 플러스 4ak 플러스 k 제곱 4b 제곱 플러스 4bk 플러스 k 제곱. 위로 올라와서 한번 더 정리할까요? 4분의 1에 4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4k의 a 더하기 b가 있고, 그리고 2k제곱이 있죠. 이 값이 얼마라 그랬죠? 4라 그랬어요. 얘가 는 4. 자, 는 4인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a제곱 더하기 b제곱, a 더하기 b 요 부분의 값만 알아낼 수 있다면 대입을 해가지고 k 값을 우리가 정해낼 수가 있겠죠. 자, 이제 후반전으로 간 거예요. 이 a와 b라는 건 도대체 뭐냐라는 거예요. A와 b는. A와 b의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 건데 얘네들은 x좌표는 누구의 x좌표야? 포물선과 그래프가 만난 이 교점들의 x좌표잖아요. A와 b는. 지금까지 우리가 알파와 베타로 취급해왔던 그런 거예요. 알파, 베타라고 했으면 더 좋을 뻔했네. 이 녀석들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은 2x 플러스 k 넘어옵니다. X제곱 2x 플러스 k 마이너스 3은 0이라고 하는 녀석의 두 개의 해가 바로 ab예요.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구하고 싶어? 그럼 a 더하기 b는 두 근의 합 마이너스 2, a 곱하기 b는 k 마이너스 3. 이거 알고 있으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2ab 해줬죠? 했더니 마이너스 2k 플러스 10이 되고요. A 더하기 b는 나와 있잖아요. 그럼 여기에다가 요거 대입하고, 그죠? 그 다음에 요 값이 얼마죠? 마이너스 2죠. 그렇게 해서 여기를 마무리를 딱 하고 나면 k 값이 구해지겠습니다.